Go! 야, 씨, 제로백 장난 아니다. 삼 점 삼구. 되게 약속한 것처럼 이렇게 돌아나가니까. 오! 네, 안녕하십니까, 울트라비니군입니다. 지금 새벽 다섯 시 반인데 얼른 움직여야 될 일이 있어서 한번 이렇게 출발을 해보고 있습니다. 와, 지팔십 쿠페. 오늘 드디어 아이오닉 파이브 N을 경험을 하러 왔습니다. 와, 진짜 기대가 되는 엄청난 행사인데 아이오닉 파이브 N을 드디어 한번 만나볼 수 있겠군요. 네, 여기는 태안의 에이치엠지 드라이빙 센터입니다. 지금 한 네 번째 방문 같은데요. 오늘은 좀 특별하죠. 진짜 전기 악동 아이오닉 파이브 N, 엄청난 차량, 전 세계에서도 한 번도 시도해보지 않았던 전기 스포츠카, 전기 코너링 악동에 드디어 한번 제대로 된 경험을 해보기 위해서 왔습니다. Never just drive라고 하는 그 슬로건이 있는데, 절대 그냥 운전하지 마라 라는 뜻이라고 하더라고요. 전기차로도 존나 재밌게 운전해. <laughs> 약간 이런 의미죠. 아, 진짜 드디어 이런 날이 옵니다. 너무 기대됩니다 진짜. 타보신 분들이 살짝 살짝 얘기를 해줬는데 굉장히 재미있대요. 그러니까 예전에 알엔 이십이 이 탔을 때의 그 조금 아쉬움, 조금 더 보강됐으면 하는 그런 느낌들이 싹 다 보강이 돼서 굉장히 본격적으로 달릴 수 있다고 합니다. 지난번에 저 알엔 이십이 이 같이 옆에 동승하셨던 그분이신데 어, 여기 계셔가지고 너무 반가웠습니다. 어.
만드시느라 고생하셨습니다.
아, 아닙니다. 오늘 와주셔서 고맙습니다.
너무 기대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드리프트 스펙은 양산 그 기본차 아이오닉 파이브 N이랑 변경 범위가 그렇게 크게 다르지 않아요. 처음에 기획을 할 때 내 개인 차라고 생각하고 저희가 그걸 한번 컨셉을 정했거든요. 내가 이 차를 사서 휠 타이어 서스는 기본이잖아요. 휠 타이어 서스 한 거고, body kit이라고 말하기에는 너무 과하고 이제 약간 aero kit, lip 정도? lip을 달았고 bucket seat, 트랙 주행을 위한 유압 사이드 브레이크, 거기까지가 이제 하드웨어 변경 범위고, 연구소랑 같이 협업해서 주행 소프트웨어를 좀 바꿨어요. 예를 들어서 지금 양산 아이오닉 파이브 N 같은 경우는 약간의 제어가 들어가거든요. 좀 더 드리프트가 원활하게 되기 위해. 전기차가 좀 드리프트가 어렵거든요. 그 부분을 살짝 수정, 진짜 살짝 수정한 거 외에는 나머지는 다 하드웨어며 기본 소프트웨어가 다 일단 베이스가 양산이기 때문에 크게 고객분들이 사는 차와 동떨어지는 컨셉으로 가지 말자, 개발 방향이었어요.
이거 만드신 분들이 골프 만든 사람들, 개발진들이 이런 차를 타고 싶은데 없으니까 지네들이 만들고 싶은, 타고 싶은 차를 만들었다는 얘기를 들었는데 아이오닉 파이브 N이 딱 그런 느낌이거든요.
아, 예, 예, 예.
본인들 재밌으려고 만든 장난감 느낌.
한 번도 가보지 않은 길을 이제 연구부서 분들이 가셨다고 하는 얘기를 들었을 때 정말 너무 재미있었어요. 이, 이 차량을 가지고 일하는 그 내용은 너무 재밌었어요.
이게 스토리 자체가 단순하게 성능의 어떤 끌어올림 이런 것들보다 내러티브가 되게 좋더라고요. 본인들이 만들고 싶은, 타고 싶은 차량을 직접 개발해가지고 만들 수 있는데, 사실 뭐 보통 사람들은 돈이 없고 이런 걸 개발하기가 어려운데 이걸 만들 수 있는 지금 기회가 주어졌고 이걸 우리나라에서 최초로 시도했다는 것 자체가 <laughs> 굉장히 저는 국뽕이 차오르는 데다 저 뒤에 한국 국기까지 있어요.
아, 예. 요 드리프트 스펙을 굿우드에서 아이오닉 파이브 N 런칭할 때 이 차량도 같이 이제 주행을 했었는데 보여주고 싶은 거예요, 전 세계에. <laughs> 원래는 태극기 붙이는 거는 디자인 시안에 없었는데 붙이자.
저는 굉장히 좋은 시도였다고 생각을 하고, 아 이걸 계기로 해가지고 우리나라가 좀 여태까지는 빨리 따라가는 그런 구도였다면 이제는 좀 선도하는 그런 느낌으로 우리를 따라와라 이랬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확실하게 들어서 또 인터뷰 응해주시고 너무 감사합니다.
아, 아니에요.
또 왔다, 또 왔어. 항상 빠지지 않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N의 아드님이 또 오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재미있는 게 N 모드에 들어가게 되면은 모터, eco, normal, sport, sport plus, steering wheel도 노멀 이렇게 바꿀 수 있어요. 서스펜션도 바꿀 수 있고 이엘에스디도 바꿀 수 있고 소리를 바꾸는 건데요. 저는 ignition이 제일 좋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에스씨 off를 하고 타고 있는데 정말 재밌습니다. 타이어는 피제로 타이어가 들어갔고요. 이칠오 삼오 지알 이십일 인치 같아요. 타이어는 핸그립이 살짝 아쉬울 정도로 애가 무거워서 그런지 핸그립이 살짝 아쉽습니다. 약간 북북 할 때 그립을 쫙 밀어주지 않습니다. 자, 두 번째 서킷 주행을 할 건데요. 애초에 이 차량 자체가 워낙에 스포츠성이 좋다 보니까 response가 워낙 빠르고 <laughs> 스포츠성이 워낙 좋다 보니까 재미가 훨씬 있네요. 얘가 훨씬 재밌습니다. 고성능이 되면서 느껴지는 그 재미가 분명히 있습니다. 서킷에서 제대로 즐길 수 있는 전기차로 충분하다는 느낌은 들어요.
야, N페달 자체가 진짜 이렇게 달리다가 이렇게까지 회생제동을 걸어줍니다. 이 페달 쓰리를 로직이 회생제동이잖아요. 리젠이잖아요. 어떻게 이렇게 세게 브레이크가 밟히는 것처럼 만들었는지가 너무 궁금해요. 와, <laughs> 브레이크가? 어유야. 모델 S 플레드의 그 직진 가속감과는 좀 느낌이 많이 사뭇 다르기는 하지만 되게 휠베이스가 짧다는 느낌이 나거든요. 근데 얘가 휠베이스가 삼천짜리잖아요. 삼 미터짜리 휠베이스를 갖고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도 이런 움직임을 보여준다라고 하는 게 상당히 놀랍습니다. 야, 그냥 쭉쭉 날아갑니다. 야, N페달이 되게 괜찮네요. 이거 봐요, N페달로 충분히 이게 가능하다는 게 <laughs> 뒤뚱뒤뚱 하는 게 너무 재밌습니다. N페달로 충분히 이게 가능한 게 놀랍네요. 야호! 너무 재밌다. <laughs> 야, 차체 거동이 어떻게 이렇게 되지? 계속 카운터를 칠 수밖에 없게 차량을 움직여주는데 굉장히 재밌어요. <laughs> 아, 야, 씨. 어, 진짜 N페달이 제가 지금 브레이크를 안 밟는데도 요게 된다고? 와, 장난 아닌데? 야, 대단하다. <laughs> 우후. 이런 횡과속을 이렇게 전기차로 즐길 수 있다니. <laughs> 야, 장난 아니다 진짜. 그러니까 앞차 없이 그냥 혼자 타면 너무 재밌을 것 같습니다 진짜. 오. 와, 씨. 와, 미친 차를 만들어 놨네. 너무 재밌어요 진짜요. 너무 재밌어요. 와.